안녕하세요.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. 카멜룻은 삼 인에서 육 인이 즐길 수 있는 협잡 파티게임입니다. 난이도는 별 한 개 드릴게요. 세팅하겠습니다. 각자 조합 토큰을 한 개씩 받아 튕겨서 자기 조합을 정합니다. 모든 카드를 잘 섞어 더미로 만들어 놓은 뒤 각자 네 장씩 가져와서 손에 들면 준비 끝. 게임의 승리 조건은 눈치껏 팀을 잘 선택해 가장 많은 금화를 버는 것입니다. 게임은 라운드 단위로 진행되며 시작 플레이어부터 차례로 진행하며 자기 차례는 삼 단계로 이루어집니다. 첫 번째, 마법 물체 진열 또는 마법 물체 사용. 자기 손에서 판매하고 싶은 카드 한 종류를 골라 자기 앞에 원하는 장수만큼 내려놓거나 손에서 사용하기 원하는 카드를 한 장 골라 버린 카드 더미에 올려놓으며 그 효과를 실행합니다. 자석 반지는 버린 카드 더미를 확인하지 않고 숫자 하나를 선언한 뒤 버린 카드 더미에서 해당 카드를 모두 가져와 자기 앞에 진열해요. 두 갈래 마법 지팡이는 손에서 두 종류의 카드를 한 장씩 진열합니다. 여섯 손가락 장갑을 사용하면 더미에서 카드 두 장을 뽑습니다. 마법 물약을 사용하면 다른 사람 한 명의 조합 토큰을 뒤집으세요. 마법 망토를 사용하면 자신의 조합 토큰을 뒤집습니다. 교환 두루마리를 사용하면 자신의 진열된 카드 한 종류와 다른 사람의 진열된 카드 한 종류를 교환하되 서로 다른 종류의 카드만 교환합니다. 유니콘 뿔은 조커처럼 다른 카드 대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단독으로는 놓을 수 없어요. 두 번째, 마법 물체 판매. 자신을 포함해 같은 조합원들이 진열한 카드들을 종류별로 모두 확인해 보는데요. 카드 상단에 적혀있는 최소 수량 이상이 된다면 그 카드들은 모두 판매해야 합니다. 해당 카드들을 모두 모은 뒤 뒤집어서 자기 자신부터 시작해 시계 방향으로 같은 조합원들에게 한 장씩 나눠줍니다. 받은 카드는 조합원 토큰 아래에 두며 게임 중에 다시 사용하지 않아요. 세 번째, 카드 보충. 차례를 끝낼 때 손에 네 장 미만으로 카드를 가지고 있다면 네 장이 될 때까지 채웁니다. 네 장이 넘는 카드를 버릴 필요는 없어요. 그리고 왼쪽 사람이 차례를 진행합니다. 누군가 카드 보충 단계에 손에 네 장까지 카드를 채울 수 없다면 그 라운드까지만 진행하고 게임을 마칩니다. 가장 금화를 많이 가진 사람이 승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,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